민정수석 얘기, 오광수 변호사인데요.
네네.
여기엔 좀 우려가 있는 것 같아요. 논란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음흠.
민정수석 특수통 검사 출신?
근데 아니 근데 이제 저도 그 뭐 지난주부터 잘 알고 있고 와 우리가 특수통한 듣보 진짜 너무 되어 되었습니다.
네. 하도 돼서 아, 특수통 너무 너무 예.
이제는 정말 아우 막 뭐 솥뚜껑만 봐도 막 대, 대, 데이고 그러는데 저는 이것도 조금 아, 앞에 한 인선 기준하고 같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담대한 인선이고 그다음에 일머리가 있는 사람을 거기에다가 해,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내가 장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흠. 네.
이게 이제 민정수석이기도 하고 저는 솔직히 어 저는 이, 이것도 저거 하면은 이제 저는 이, 이른바 학자나 지식인류의 이 어, 비판가, 운동가 이런 사람들이 행정에 가서 잘 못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밑에서도 압니다. 일머리를 잘 모르니까 그냥 뭐 그렇게 의전만 해주고 좀 그런 게 있죠.
약간 학자나 교수 출신들이 그런 좀 예.
그러니까 일을 보통 여태까지 말한 게 뭐냐면 장관 되고 나면은 일을 알고 나면 떠난다는 <laughs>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흠. 예. 일 배우고 떠나고 예.
그럴 정도. 근데 수석은 정말 또 그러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민정수석이 하는 일이 워낙 중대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좀 굉장히 그러니까 그 일을 아는 사람이 지-, 일을 제대로 하자.
음흠.
그 다음에는 이제 개혁에 관련된 부분은 사실은 대통령의 의지와 그 다음에 사실은 국회에서의 의지가 중요하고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지켜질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검찰 내부를 잘 아는 사람을 내부에서 딱 하고서 틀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다독이는 것도 있을 겁니다.
음. 음흠.
왜 안 다독이겠어요? 다독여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왜냐하면 정말 틀어지기 위해서는 다독이기도 해야 돼요.
쥐락펴락 해야 됩니다. 예, 사실은.
네네. 쥐락펴락.
밀당.
밀당.
<laughs> 그런 의미에서 오광수 민정수석 예.
<laughs> 어, 어, 네. 아니, 그리고 잘하기를 바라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사람의 속이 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는 사실 모르잖아요.
잘해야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거, 우리가 이제 감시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견제를 하고. 그러니까 지난주일부터 그렇게 많은 목소리가 나온 것도 그게 일종, 일종의 견제의 목소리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오광수 수석께서도 아마 그거 잘 알아서 하실 거고요.
네. 들어 듣겠죠. 예.
그리고 저, 근데 이제 요거 보면은 어, 약간의 그 안에 어, 이른바 법조계 내에도 상당한 이렇게 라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아무리 그래도.
네. 예, 예.
그러니까 거기 안에서의 어, 서로 간의 상호 견제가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그거 나쁘지 않아요.
음흠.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법무부 장관이 사법개혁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민정수석이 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만큼 내각 인선이 사실은 이제 남아있는 가장 중요한 인선 중에 하나들들인데 특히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는 비법조인이 물망에 좀 오르더라고요.
그럴, 왜냐하면 또 이쪽에 또 검찰 출신이 있으니까 저쪽에서는 비법조에 그래서 뭐 윤호중이다 또 뭐, 뭐 여러 저기가 나오는데 아유, 아유, 알아서 하세요.
네. 음. 윤호중 의원. 네. 네.
저는.
알아서 하세요.
<laughs> 저는 솔직히 여태까지 비법조, 아, 뭐 비법조인은 아니고 하든 간에 뭐 여러 종류를 써봤는데 다들 다 저기 하는데, 근데 이제 저는 이런 건 좀 있어요.
예. 네. 네.
아주 좀 막 틀어주는 사람이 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틀어지고 좀 제대로 좀 어.
아니 근데 틀어쥐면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렇습니다. 틀어쥐면서도 얕보이지 않고, 그런가 하면 또 쓸데없이 적을 만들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를 한다라는 게, 아, 정말 이게 정말 이 왜냐하면 이게 그러니까 리더의 자리라고 하는 게 그게 어려운 일이에요.
음흠. 아, 그 너무 <laughs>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게 정말 쥐락펴락하고 그냥 어, 상벌, 필벌도 명확해야 되고요.
예. 음흠.
또 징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사람만 조, 좋아 보이면 또 안 되고요.
네.
그러니까 아유, 그러니까 그 그거 잘할 사람이면 비법조인이든 법조인이든 좋다.
예. 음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헌법재판소 이제 재판관 후보군에 이재명 대통령 변호인 출신들이 이제 됐더라고요.
어. 네네. 아직 세 명 중에 하나니까 아직 결정된 건 아니죠.
요, 예, 아직 뭐 아직 결정 난 건 아닌데 요 국민의 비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비판하는 마음은 이해 갑니다.
음흠.
근데 이제 그거, 그거 자체 가지고, 그거 자체가 중요한 기준이 될 수는 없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어, 이거는 아마 저, 아마 저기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 않을까.
네. 음흠.
근데 이, 그거 자, 그 기준만으로 비판할 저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뭐 변호인 변, 변호사가 <laughs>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 그렇게, 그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따지면은, 야, 트럼프는 <laughs> 어떡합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요.
트럼프가 막 갖다 안 치고 그 다음에 또 자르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아, 뭐, 그, 뭐 모르겠습니다.
음흠.
저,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 하니까는.
김경수 진, 전 지사 행안부 장관 기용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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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요. 그것도 담대하게 하는데, 담대하게 저는 왜냐하면 차기의 리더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한테 기회를 주는 건 좋은데, 이제 그것도 어, 국힘 쪽에서는, 야당 쪽에서는 상당히 공격의 빌미가 되겠죠.
예. 예. 음. 네. 네.
근데 이것도 국, 국힘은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윤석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중간에 아직 결정이 되지 않은 사람 사면해가지고 갖다 앉히고 이런 사람 아니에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저 솔직히 드루킹이라고 하는 어 그거에 대해서 모든 거를 다 끝냈고 사면 뭐, 뭐 복권된 거고, 그래서 어 그래서 저는 뭐 행안부 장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뭐 뭐 또 들리는 얘기는 좀 있습니다.
사면 복권됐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너무 또 공격이 공격을 너무 받다 보면 오히려 또 이렇게 역할이 잘 못하지 않, 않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좀 안에서 들리고, 그거는 뭐 본인의 판단과 또 뭐 여러 가지 판단을 지금요 나오는 이 하마평들은 솔직히요 다 굴려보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해보는 겁니까?
아, 아니요, 저는 다 그렇다고 봅니다.
아.
모든 저기를 뭔가 아니 왜냐하면 지난 왜 지난 주일에 다음 날 다음 날 그 저 비, 비서실장하고 총리 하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막 하마평들이 많이 나왔는데, 근데 지금 지나고 나니까 지금 이제 수석들은 알아서 지정하고 있고 지금 장관들은 좀 이제 다 굴려보는데, 저는 이제 이, 뭐 여론도 보는 것도 있고 아마 요번에는 항상 그래요.
아하. 예. 네. 계속 올라왔습니다. 음. 음. 네.
총리 왜 인준이 어, 인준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총리가 인준이 돼야 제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그걸 지킬, 어, 어차피 늦은 거 그걸 지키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총리는 인준이 돼야지 제청해야 되니까. 예. 음.
그러면은 아마 다음 주일이나 돼야 인준이, 인준이 다음 주에 되려나? 아니면 그 다음 주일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시간 하면서 여러 가지를 좀 굴려보고 어, 뭐 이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예. 이재명 대통령 재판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조국혁신당은 재판 즉각 중단하라라고 했고
아유, 조국 혁신당 모처럼 잘하고 계시네.
<laughs> 그 법안도 지금 추진 중인 것 같아요.
<laughs> 저거 조국 혁신당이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해주셔야 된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예. 음. 네.
왜냐하면 그걸 이걸 민주당에서 막 나서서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자당의 대통령인데.
어, 그러니까 아니 물론 할 수는 있지만 근데 조국 혁신당 왜냐하면 이거는 원칙적으로 솔직히는요 이렇습니다.
음.
헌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대통령의 어, 소추, 불소추 특권.
불소추 특권. 네.
이거는 헌법에 나와 있는 거니까 당연히 그대로 하는 게 맞는데 하도 쓸데없이 특히 대법원이 나서가지고 어, 선거 전에 했고 지금 또 고등법원이 이미 십팔 일 날 또 뭐 이미 지정해 놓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요. 솔직히 알아서 대법원이 알아서 그 전에 자기네들 정리를 해야 되는데 대법원도 지금 뭐 이것저것 눈치 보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기에는 십이 일 날 그 지금 법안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법안이 올라가서 어 말하자면 불소추 권한을 법안으로 확정을 시키는 걸 하, 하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음흠. 근데 김용태 위원장은 재판 받을 의지가 있냐 대통령한테 그 공개질을 했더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게 바보 같은 거죠.
예, 이런 질문을 굳이.
어, 왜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음.
불소추 특권 있고 그다음에 대통령의 한 시간은 오천이백만의 시간인데 그거를 여기에다가 저 할, 이- 할 이유가 있나.
네.
그다음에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네.
대통령이 거기에 불려다니고 거기에 시간 뺏고 어, 뭐 이러는 거 보는 거 웃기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 뭐 다 알고 헌법에 정해진 거를 왜 저렇게 쓸데없이 구느냐.
그러니까.
어, 자 정말 아 쓸데 아 정말 윤석열 삼 년 동안에 쓸데없는 거 가지고 시간 보낸 게 너무 많은데 야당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벌써 당권 투쟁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전당대회 하느냐 안 하느냐 뭐 그 얘기도 있고.
어, 뭐 벌써가 아니라 뭐 <laughs> 저기 대선 할 때부터 하고 있었는데 뭐.
<laughs> 또 김문수 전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나경원, 안철수 의원하고 또 회동도 하고 뭔가 당권 도전을 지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크게는 안에 세 가지 세력이 있잖아요.
네.
이른바 친윤은 그대로 있는 거고, 그다음에 김문수가 새로운 저기로 드러났고, 그다음에 한동훈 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 요번에 어, 선거의 결과가 사자를 다는 바람에 어, 이게 아주 골치가 아파진 거죠.
음흠. 네. 국민의힘이. 예. 참 이게.
그때 뭐냐, 사자를 다는 바람에 김문수의 세력이라는 게 생겨버린 거예요.
네.
만약 삼자를 달았었으면 확 줄어들었을 텐데.
음흠.
근데 지금 아무리 친윤 쪽에서, 친윤 쪽에서는 지금, 어, 그러니까 당, 뭐, 당원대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비대위 체제로 가고, 비대위는, 어, 권성동이 나가면서 정하고, 그 다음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나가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어, 당원대회 안 하고 전당대회 안 하고 버틸 수 없을 겁니다.
다 해야 될 것 같다.
제가 보니까.
음흠.
근데 그거, 그거 하, 하는데 아마 그렇게 하면은 아마 머리 치받고 싸울 거예요.
음흠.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그러니까 이제 김문수 측에서는 친윤 쪽을 어떻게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그러니까 친윤 쪽이 지금 안철수나 이런 쪽하고 뭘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아마 당권을 좀 잡고 싶은 이런 움직임이 상당히 있는 게 아닌가.
음흠.
뭐 단 한 가지 여기에 이준석까지 들어오면은 더 골치가 아파졌을 텐데 이준석은 이제 이제 없어져.
네. 이준석 합당 부분 아직 도, 저 들어오긴 어렵죠. 예.
뭐, 뭐 당분간은 어렵, 어렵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나아졌는데 이 삼 파전이 되면은 항상 삼 파전이 되면 머리가 골치 아파집니다. 그래서 이제
자, 이준석 얘기, 이준석 의원 얘기했으니까 얘기 좀 제명 관한 청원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지금 거의 사십만 육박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사십만 넘었죠. 네.
또 재적의원 언제까지입니까?
그거, 그거 언제까지인 줄 아세요? 시한이? 칠월 사일까지입니다.
참 남았는데요.
<laughs> 칠월 사일까지면은 백만 명도 넘고도 남았죠. 그죠?
네.
아, 그러니까 한 달도, 한 달, 뭐 한 사 주 정도 남은 거니까.
지금 제가 확인 좀 해보니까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접속이 안 됩니다.
네. 그럼요.
그 정도로 지금, 네.
네네. 그래서 아마 백만은 당연히 넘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백만이 넘고 그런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윤석열 탄핵에 관련된 것도 백사십만 이렇게 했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뭐 그게 위에까지 올라가서 하거나 이렇게 되기는 참 쉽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의원 제명이라고 하는 건 뭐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여태까지도 딱 와이에스 딱 한 번이었으니까.
저 김영삼 전 대통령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적어도 어 여태까지는 뭐냐면은 그 제명 아주 직전까지 이른 사람이 있어요.
예. 네.
근데 그때도 본인이 사퇴했습니다.
사표 썼죠. 예.
아, 본인이 사퇴했습니다.
사퇴해버렸죠.
왜 뭐냐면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적인데 어, 이번에도 그렇게까지 갈 거냐.
예. 음. 음.
저는 사실은 뭐 이게 징계위원회에 올라가서 아마 조금 중징계가 내려질 거는 같습니다.
중징계 가능성이 있다.
중징계라 함은 사과 조치나 이런 것뿐, 왜냐하면 지금도 아직도 사과 제대로 안 하고 있잖아요.
예. 음. 안 하고 있죠. 예.
본인이 잘못했다는 거 아직도 모-, 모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뭐 출, 출석 정지라든가 이런 거는 제명 조치가 분명히 있을 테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제명 이전에 지금 이제 곧 사법 조치되지 않겠어요?
뭐 수사도 많으니까요, 지금.
명태균 게이트, 또 김건희 게이트에서도 공천 개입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다만 저는 어, 이준석에 대해서는요, 여러 가지 조치가 있을 수가 있는데, 금융치료도 있을 수 있고, 요번에 어, 이른바 투표 치료도 좀 받았죠.
네. 음. 네. 음흠. 네. 돈 손해를 이제 전혀 예, 회복을 못 받으니까.
<laughs> 금융 치료도 좀 받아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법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게 어, 방송 치료를 좀 받아야 돼.
음흠.
방송에 금지, 방송 출연이 안 돼야 돼요.
방송 출연.
왜냐하면 이미 그 사람이 어, 나왔던 그 부분이 삐 처리가 됐습니다.
아. 네네.
공중파에서 대선 토론이.
예. 음흠.
그런 정도의 사람은 방송 출연 금지입니다.
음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받는 게 사실 제일 먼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당대표도 뽑고 원내대표도 뽑습니다. 먼저 원내대표 선거가 유월 십삼일.
네.
지금 김병기, 서영교 후보 두 사람이 경쟁을 하는데 당원 이십 퍼센트도 지금 포함이 됩니다.
저도 또 뽑아야 되더라고요. 아, 우리는 정말 당원하기 힘들어요.
<laughs> 네.
항상 여러 가지 생각해. 그러니까 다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왜냐하면 어, 다 이 지난 삼 년과 계엄을 넘어온 이 그야말로 전후회로 다 똘똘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이게 있을 거예요.
<laughs> 네.
항상 저는 모든 사람은요, 항상 쓸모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타이밍에 쓸모가 더 빛을 발하거든요.
타이밍에 따라서.
어떤 타이밍에 따라서 그 사람의 쓸모가 발할 때가 있는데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좋은 거냐 이거에 대한 어, 당원의 판단 그리고 의원들의 판단이 있을 거고요.
음. 네.
저는 이번에 입을 다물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항상 그, 아, 그랬군요.
<laughs> 아, 입 다물래요. <laughs> 네네.
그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법사위원장 야당 달라고 이제 야당이니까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진우 의원이 그 얘기 하던 것 같은데요.
뭐 그쪽에서야 뭐 하든 권한을 조금이라도 가져가려고 그러면 별걸 다 하는데.
네. 뭔가 막으려면 이제 법사위원장 가지는, 가, 가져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지금 뭐가 있습니까? 특검을 그동안 막아온 데가 다 저기 아니야.
네, 그러니까요.
특검 아직 통과만 됐지.
음흠.
특검 이제 앞으로 저기를 하고 별걸 다 해야 되는데 심판을 받아야 될 당이 지금 법사위에 위원장을 가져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네.
또 막겠다는 거 아니, 아니에요.
네, 네.
앞으로 계속해서 뭐 막아보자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음흠.
아이, 그냥 콧등으로, 귓등으로도 안 흘리고 콧등으로 흘리, 흘리, 흘려야죠.
<laughs> 듣지 말아라. 안 들어도 상관없는 게 사실은 다수당이 지금 여당 쪽이니까요.
네네. 어. 글쎄요.
예. 야당은 좀 백칠 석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 그런 거가 뭐냐면은, 어, 지금 다 같이 얘기하는 게 이제 행정부도, 그다음에 입법부도, 어, 다 몰아, 몰아붙인다, 독재다, 이런 쪽으로 몰아가려고 프레이밍을 하고 있는 작업 중에 한 과정이라고 보는데, 당분간은요, 적어도 올해 안에는 약간의 독재 얘기를 듣고 약간의 독단 얘기를 듣더라도 이 특검에 관련된 거, 그다음에 사법개혁, 범, 검찰개혁에 관련된 거를 얼만큼 밀어붙여야 됩니다.
네. 음흠. 네. 음. 음. 어쩌면 올해가 가장 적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올해 안에 지금 육 개월에, 육 개월 안에 이거는 밀어붙이고 저기, 왜냐면 내년 되면은 또 지방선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또 막 흐트러져요.
다수당이기도 하고. 예. 예. 지방선거 있죠. 예. 딱 육 개월 이, 이 시간.
그러니까 지금입니다.
예.
지금, 지금 하는 게, 그래서, 어, 좀 뭐 좀 위풍당당하게, 위풍당당하게 국민을 설득해 가면서 그러면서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흠. 자, 마지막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당대표도 좀 잘 뽑아야 되는데 민주당 당대표 경선 관심이 갑니다.
네. 네.
두 분이 이제 언론에 보도돼요.
네.
정청래, 박찬대 두 분.
네.
어떤 점 주목하면 될까요?
두 사람 다 좋아요.
<laughs>
<laughs> 아우 참 힘들어.
그렇게 말씀하시면 네, 두 분 다 좋다.
아 정말 힘든 게요. 근데 다만 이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두 사람이 다 능력은 이미 다, 다 보셨습니다.
네. 또 그 검증은 됐죠. 예.
인기도 다 좋은 거 다 알고 있고요.
맞습니다. 예.
다 아는데 그러니까 지금에서 이 년이에요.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를 끌고 갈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이럴 때 어떤 종류의 사람이 당대표가 되는 게 어, 이재명 정부에도 좋고 그다음에 내년 지방선거에도 좋으냐. 이걸 가지고 당원들이 판단하실 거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저도 요거는 조금 판단을 하려고 그래요.
네.
근데 아직 두 달 정도가 남았으니까 또 이분들이 어떤 또 리더십을 들고 나오느냐에 따라서 조금 보려고 그럽니다. 두 분 다 사랑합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다 네, 열심히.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